안녕하십니까? 역사의 숨결과 문화의 향기를 따라 여러분의 마음을 찾아가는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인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 바로 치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죄를 용서받는 것은 믿음으로 가능한데 육신의 질병이 낫는 것은 이토록 어렵게 느껴지는 것일까? 마치 용서와 치유 사이에 거대한 벽이라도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 하나님께서 본래 우리에게 약속하신 치유의 은혜가 죄의 용서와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탐험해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회복과 평안을 가져다주는 귀한 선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조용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번의 공유가 지금 이 순간 절실한 위로와 희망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닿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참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치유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이사야서 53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가장 구체적인 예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절과 4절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실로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간고와 질고, 그리고 슬픔. 이 단어들의 원어를 살펴보면 그 의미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간고는 문자 그대로 고통을, 질고와 슬픔은 질병을 의미합니다. 이 사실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이사야의 예언을 읽어보면 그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다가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육신의 고통을 많이 겪었고 질병을 아는 자라. 실로 그는 우리의 질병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의 고통을 대신 당하셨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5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수백 년 전에 이미 선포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는 것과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는 것이 결코 분리된 사건이 아님을 말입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부두로 그려낸 구원의 그림과 같습니다. 죄의 용서와 육신의 치유는 한 번의 거룩한 희생 안에서 함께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천국에 가서야 깨닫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질병의 치유를 위해 드리는 기도가 죄의 용서를 구하며 회개하는 기도보다 결코 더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용서와 치유, 이 두 가지 모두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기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구원이라는 단어를 통해 죄로부터의 용서, 질병으로부터의 치유, 그리고 영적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세 가지 의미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기서 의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평강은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영적 고통과 불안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며, 희락 즉 기쁨은 바로 질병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성경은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영과 혼과 육, 전인격적인 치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가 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에게 모든 진노를 쏟아부으셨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질병과 고통, 가난과 저주, 모든 어두운 것들을 자신의 몸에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저주가 되심으로 우리가 더 이상 그 저주 아래에 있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이 저주라고 말하는 것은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그 저주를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분의 희생으로 우리는 용서받을 자격을, 해방될 자격을, 하나 될 자격을, 그리고 무엇보다 치유받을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는 성경 곳곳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시편 103편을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 부모님께서 이것만은 절대 잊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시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간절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마련한 혜택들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그 혜택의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는 것과 모든 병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순서조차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이사야 33장 24절은 더욱 직접적으로 선포합니다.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보십시오. 병들었다 말하지 않는 것과 죄 사함을 받는 것이 다시 한번 연결되어 있습니다. 용서는 쉽고 치유는 어렵다는 생각은 우리가 만들어낸 거대한 장벽일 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둘 다 동일한 은혜의 사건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 말라기 4장 2절은 이렇게 예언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공의로운 해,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오르실 때 치료하는 광선을 함께 가지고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곳에 반드시 치유의 역사가 함께 나타납니다. 이것은 거룩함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 하나님은 불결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아픈 몸을 통해 당신의 거룩하심과 능력을 드러내기 원하십니다. 죄가 우리 영혼에 그러하듯 질병은 우리 육신의 그런 존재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진리를 어떻게 삶으로 증명해 보이셨는지 마태복음 9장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기 위해 지붕을 뚫고 그를 침상째로 달아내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자 율법학자들이 속으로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것은 우리 모두를 향한 질문입니다. 용서를 선포하는 것과 치유를 선포하는 것, 둘 중에 무엇이 더 쉬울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안에서는 이 두 가지가 정확히 동일한 구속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예수님은 자신의 죄 사하는 권능을 치유라는 가시적인 기적을 통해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이것은 명백합니다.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을 자격이 있다면 우리는 치유받을 자격 또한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시편 107편 20절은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셨다고 선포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치유의 말씀이 선포될 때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으십시오. 이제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무릎 연골이 닳아 없어지거나 손상되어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치유가 아니라 창조적인 기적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없어진 연골을 새로 만들어주시고 무릎에 완전한 회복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통증은 사라지고 새 힘을 얻을지어다. 당뇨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췌장의 기능은 정상으로 회복되고 혈당 수치는 안정될지어다. 당뇨는 우리 몸을 다스릴 권세가 없습니다. 만성적인 편두통으로 고통받는 분들, 특히 과거의 정신적 충격과 연결된 편두통으로 아파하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 주님, 그 마음의 깊은 상처를 먼저 만져주시고 그 근원부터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편두통의 고통은 떠나갈지어다. 라임병과 같이 오랜 시간 우리를 묶어두었던 만성 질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수년간 침대에 누워있던 자매가 치유받아 뛰어다니게 하신 주님, 동일한 기적을 지금 선포합니다. 라임병의 모든 증상은 사라지고 몸의 모든 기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회복될지어다.
이제 암과 싸우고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암은 하나님의 자녀의 몸에 있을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왕의 자녀들이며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는 지금 당장 죽고 소멸될지어다. 예수께서 저주를 짊어지셨으니 우리는 암의 저주로부터 자유합니다. 섬유근육통으로 인한 전신의 통증으로 고통받는 분들, 자궁내막증으로 아파하는 자매님들, 백내장으로 시력이 흐려진 분들, 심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 원인 모르게 치아가 깨지는 고통을 겪는 분들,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치유되었습니다. 모든 통증은 사라지고 병든 조직은 회복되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여러분의 몸에 임할지어다. 오랜 흉터로 인해 마음의 상처까지 안고 살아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흉터뿐만 아니라 육신의 흉터까지도 지우기 원하십니다. 수술 자국, 사고의 흉터, 스스로 상처낸 흔적까지도 예수님의 보혈이 덮을 때 깨끗하게 사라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이 시간 귀가 잘 들리지 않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분적인 난청이든 완전한 청력 상실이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막혔던 귀는 열릴지어다. 이명은 사라지고 온전한 청력이 회복될지어다. 뼈가 잘못 붙었거나 몸 안에 의료용 금속을 지니고 있는 분들, 만성 축농증, 알레르기, 난독증이나 학습장애, 간 손상으로 고통받는 분들, 미각을 잃어버린 분들, 뼈에 문제가 있는 분들, 복시 현상이나 만성 두통, 대대로 내려오는 정신적 질환의 두려움에 묶여있는 분들, 이 모든 문제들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전인격적인 치유를 원하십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육신의 문제 또한 해결하지 못하실 리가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질병 앞에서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죄인을 회개시키는 기도와 동일한 믿음으로 아픈 자를 위해 담대히 치유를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고통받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그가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질병에 묶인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그가 치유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치유를 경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혹은 그 치유가 지금 점진적으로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끝난 후 여러분의 행동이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움직여 보십시오. 할 수 없었던 것을 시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치유를 경험했다면 반드시 그 간증을 나누십시오. 여러분의 간증은 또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한 여성이 수십 년간 앓던 만성 비염이 기도를 통해 깨끗이 낫고, 한 남성이 깨진 치아의 통증이 사라지고 페퍼민트를 씹을 수 있게 되었으며, 코가 휘어 숨쉬기 힘들었던 사람이 자유롭게 숨을 쉬게 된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간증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죄의 용서와 육신의 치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질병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선포된 모든 치유가 각 사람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밤에도 성령의 인큐베이터 안에서 치유의 역사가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 중에 아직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으셨거나 잠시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고 계셨던 분이 계시다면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을 사랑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종교적인 행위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저의 죄뿐만 아니라 저의 모든 질병과 고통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저의 구원자요, 삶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제 삶을 다스려 주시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